안녕하세요, 살집 채널입니다. 저는 지금 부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둘러볼 단지의 이름은 오정 해모로 스마트시티입니다. 총 200세대 규모의 아파트고요. 가로주택 정비사업으로 공급이 되는 아파트입니다. 이번에 47세대를 일반 공급하게 됩니다. 특별한 게스트를 모실 예정인데요. 부천과 인천 이 일대에서는 아마 가장 유명하신 분일 거예요. 부동산TV 인사이드의 최영훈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인천에서 부동산 시민 교수로서 여러분들께 좋은 집 잘 찾는 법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실전 노하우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시민 교수라는 게 어떤 거예요?
인천시에서 어떤 역량이나 노하우, 경험이 있는 분들을 모아서 이제 시민들이 시민을 가르치는, 제가 뽑힐 때 한 200분 정도 같이 뽑혔는데 저는 부동산 분야에서 유일하게 뽑혔습니다.
답사는 대표님 사무실이 있는 청라에서 시작했습니다.
요즘은 중개하시는 분위기가 좀 어때요?
서울도 6.27 대책 나오면서 많이 매수 문의가 좀 줄어들었는데요. 직접적인 타격을 받은 곳들이 한 20억대 이상 가는 집들이었거든요. 10억 아래 집들은 그냥 실수요자들이 계속 또 찾고 실제로 거래가 있어서 서울에 10억 아래 집을 지난 주말에 보러 가셨는데 한 집을 보러 갈 때 세 팀이 같이 보러 왔어요.
화랑기에 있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양극화가 그만큼 심해진다는 거죠.
가면서 부천이라는 도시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부천은 신축 아파트 공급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아,
항상 신축이 목마른 데가 부천이다.
이 부천이라는 곳이 굉장히 특이한 게 이 경계를 넘어가게 되면 바로 서울입니다. 서울과 굉장히 인접한 굉장히 좋은 입지를 가진 곳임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의 신축 아파트 공급이 굉장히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다 지어지면 이런 모습이 될 것 같고요. 아파트 총 3개 동에 근린생활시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서울에서 올해 가장 미친 청약률을 기록했던 곳이 수방사 부지.
예,
너무 알짜배기 땅이었는데 민간인들이 못하다가 좋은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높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했고,
맞아요.
이 단지 이름이 오정 해모로 스마트시티잖아요. 단지 바로 위에 오정 군부대가 예전에 있었는데 여기가 개발이 되면서 이름이 스마트시티로 바뀌게 됩니다. 이 일대에만 총 4,000세대가 공급이 될 예정이에요.
서울 수도권에서 제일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곳이 결국은 3기 신도시.
네,
그런데 여기에 진짜 실수요자분들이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가 있어요. 신도시의 약점은 첫 번째, 내가 맨 처음에 입주를 했을 때 뭔가 인프라가 안 갖춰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 하나는 많은 분들이 주목하는 곳이다 보니까 경쟁이 치열하다. 공공분양 아파트 같은 경우 청약 조건이 상당히 까다로워요.
네네. 아, 뭐 무주택이라든지,
네. 오정 해모로 스마트시티 같은 경우 실수요자인데 가점이 높지 않다거나 불리한 분들이 이런 데 노려보시면 진짜 좋죠.
네, 네.
이 일대에는 교통호재가 굉장히 많아요. 대장홍대선이 2031년에 개통할 예정이고요. 이 밑으로 내려가면 GTX-B 노선도 2030년을 목표로 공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서해선이 지금 지나가고 있고요. 2031년과 2030년의 간극을 해소해줄 그 사이에 SBRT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대장신도시나 주변에 인프라들이 갖춰지고요.
네. 네.
오른쪽으로 가면 부천 종합운동장역이 앞으로 부천시에서는 대중교통의 핵심 역할을 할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교통 인프라가 모두 완성이 되면요, 가까운 김포공항은 물론이고 차로 가까운 마곡도 지하철로 금방 갈 수 있게 되고요. 여의도, 강남 등 주요 업무지구로 빠르게 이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거기에 홍대 입구역까지 가게 되면 시청 종로, 그리고 삼성 잠실 등 2호선 라인도 이용을 할 수 있게 되겠죠.
좀 아쉬운 것도 있나요?
진짜 솔직하게?
아, 진짜 솔직하게.
광고 영상인데?
아, 괜찮아요. 네.
<laughs> 바로 밑에 보면 경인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저희 지금 이제 타고 가는 도로가 그거잖아요.
네.
여기가 남북을 단절시키고 있어요.
이 단지 바로 앞으로 경인고속도로가 있는데요. 이 경인고속도로가 지하화될 예정입니다.
우리가 지하철이나 GTX 발표가 났을 때 집값이 움직이는 속도는 빠릅니다. 도로 일반화 지하화에 대한 움직임은 약간 좀 감각이 둔해요. 이게 없어지면 뭐가 어떻게 된다는 거지? 잘 모릅니다. 저희가 가는 이 거리의 느낌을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건물들도 좀 낡아 보이고 오래돼 보이고 각각 건물마다 디자인도 달라서 통일된 느낌도 없고, 근데 부천은 다 이래요.
네. 네. 네.
부천이 서울의 인구 분산을 목적으로 컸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난개발이 됐고 조금 오래된 동네들이 많다. 지금 저희가 앞에 보여드리고 있는 저 뭐랄까 옹벽 같은 거 있죠.
네.
이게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지도에서 보면 요거잖아요.
어.
요게 서운 JC부터 쭉 없어지는 게 바로 이겁니다. 부천시청 홈페이지에서 지금 경인고속도로 일반화 지하화를 보면 이렇게 뭐 철로 같은 걸로 막혀 있고, 앞으로는 여기 도로가 없어지고 사람들도 다니고 이런 녹지 공간과 여러 가지 주민 편의시설이 생긴다.
네. 네. 음. 빨리 됐으면 좋겠네요.
그쵸? 그거야 뭐 누구나 다 바라는 거죠.
그쵸, 그쵸.
이렇게 예정지에 도착을 했고요. 저희는 이 길을 따라서 원종역을 먼저 한번 둘러보고요. 그 다음에 마곡역까지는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마곡역까지 19분 나오네요. 네.
단지가 좌우로 길어요. 이것도 이제 잘 모르는 포인트인데, 가로로 좀 더 긴 데가 채광이나 전망 이런 게 좋을 확률이 큽니다.
어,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단지가 이렇게 길게 되어 있다 보니 전망은 꽤 훌륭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가로로 길게 단지 배치가 돼 있으면 높은 확률로 내가 좋은 집에 당첨될 가능성이 있다. 지금 왼쪽에 철조망이 쳐져 있는 걸 보면 이쪽에 뭔가 군부대나 이런 시설들 때문에 이런 철조망을 쳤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아,
이게 이제 없어진다면, 네, 여기는 청약 나오실 때 눈 감고 나오셔야 돼요.
이 일대가 완전 싹 바뀌는 거잖아요. 네.
현실보다 미래상을 이렇게 눈 감고 상상하면서 넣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아, 음,
철상 이런 곳들이 많은데요.
네.
싹 없어지고 높은 빌딩이 들어가고 멋진 상가가 들어가고 멋진 아파트가 들어간다면 이제 일대가 다 좋아지는 거죠.
어, 아쉬운 게 초등학교가 좀 먼 것 같아요.
지하철역이 없다, 대규모 막 단지가 아니다, 주거벨트가 아니다, 이런 거 다 있었으면 <laughs> 10억 넘겼어요.
아, 가격이.
앞으로 이제 분양가는 계속 오를 거니까 오를 수밖에 없고, 내가 지금 청약의 요건이 갖춰졌고 새 집을 마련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으면 일단 청약은 넣고 본다.
네. 여기가 원종역 일대입니다.
서해선이 다니죠. 서해선.
네.
생긴 지 얼마 안 된 역인데 원종역 근처, 여기도 딱 보면 구도심이죠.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아파트의 요건을 예를 들어보면 첫 번째 역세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지금 저희가 원종역 역세권인데 서해선 생긴 지 얼마 안 된 역세권인데도 건물들은 다 옛날 겁니다. 여기 있는 건물들을 실제로 다 없애고 아파트를 지을 수 있을까요?
어렵지 않을까요?
없겠죠. 역세권에 정형외과 한 2, 3층 쓰시고 밑에 내과 의원이 있는데 여기서 몇 억씩 벌 텐데 <laughs> 나오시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대단지에 이런 아파트들 지어질 수가 없다.
아, 지금 이런 것도 다 정비할 수가 없으니까.
네네, 맞아요. 마곡까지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평일 낮이긴 하지만 마곡까지 한 20분?
네.
20분 정도면 환상적인 이거든요. 예를 들어 마곡이 직장이에요. 서울 안에서 자차로 평일 낮에 20분 동안 이동할 수 있는 데는 어디 있을까? DMC 정도 될까요? 그런 데는 이제 10억 넘는단 말이죠. 10몇 억 가잖아요.
훌쩍 넘죠.
네, 10몇 억이 있나? 이 생각을 하시고 여건이 안 된다면 이렇게 다른 대안으로 청약을 넣는 게 훨씬 더 좋다 이거죠. 너무 금방 것 같은데요?
와, 그렇죠.
갑자기?
얘기하면서 와서 빨리 왔네요.
마곡 같은 경우는 좋은 일자리들이 몰려 있기 때문에 서울의 이제 주요 중심 업무지구 중에 하나인데요.
네.
누구나 아는 그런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서북권의 핵심적인 기능을 하는 곳이죠. 마곡 출퇴근하는 분들은 아, 내가 가진 돈으로 내 연봉으로 어떤 집을 선택할 수 있을까 많이 또 고민을 하시는 겁니다.
네. 옛날에는 마곡에 집 살 때 마곡에 회사가 있으면 마곡에 집을 살 수 있다고 했었는데 이제는 좀 요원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그 대안으로 떠오르는 게 이 부천이라는 도시인 것 같거든요.
네.
대장지구도 지금 들어오고 있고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이런 가로주택 정비 사업들도 눈여겨봐야 되는 게 아닌가. 오늘 저랑 첫 촬영 하셨는데 어떠셨습니까?
직접 현장에서 저희가 봤잖아요.
아, 예.
인터넷 또는 지도로만 보는 것과는 확실히 현장감이 달랐다. 여기 청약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오늘 저희가 다녔던 코스대로 한번 다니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view가 좀 다른 게 되게 신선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역세권에 초등학교 가깝고 중심지고 이 가격에 못 사지?
더 비싸다.
<laughs> 10억 더 줘야지?
<laughs>
굉장히 현실적인 조언이잖아요. 저는 그런 것도 되게 좋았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사회 초년생분들 뿐만이 아니라 갈수록 집을 사기도 구하기도 어려워지고 있어요.
네.
나는 청약에 대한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분이라면 충분히 노려서 좋은 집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네.
좋은 청약 소식 알려드리는 시민교수 부친이었습니다. 청약 당첨!